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를 보도록 하고요. 현재 8월 17일이고 3시, 아니죠. 13시, 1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페이 여러분들, 제가 이제 카카오페이 영상을 엄청 자주 찍지는 않고 있는데, 이제는 웬만하면은 매일같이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카카오페이 영상을 최근에 찍어드렸던 그때 말씀드린 시나리오 그대로 일단 흘러가는 중에 있어요. 그래서 놀랍지도 않고 우리는 걱정할 필요도 없다 정도로 지나가도록 하고, 자, 카카오페이가 일단은 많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평상시에 터지던 거래량은 거의 없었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38만 주, 28만 주, 14만 주, 이런 식으로 바닥을 기고 있다가 갑자기 폭등, 그죠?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좀 많이 했다란 말이죠. 다 대부분 똑같습니다. 그래서 300만 주, 200만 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1100만 주 이어서 계속 날아가죠. 이제 600만 주, 여기서 1300만 주. 자, 그러면은 여기가 중요 포인트인데 23%까지 올렸다가 음봉이지만 2% 정도 상승 마감을 한 거고 1200만 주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세도 굉장히 많았다라는 소리고, 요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도를 했습니다. 당연히 했어요. 하지만 100% 모든 물량을 매도를 하진 못했으니까 얘네가 이때 당시에 투자 위험 딱지를 받고 있으니까 그거를 관리하기 위한 눌림이었다. 억지로 그냥 눌러버렸죠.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상승이 나왔던 자리를 전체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까지다. 그죠? 이거는 정말 큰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거래량이 급하게 강하게 많이 터졌다라는 것은 여기까지는 이제 매도세가 많이 소화가 됐다. 즉 매물대가 소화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주봉상으로 월봉상으로 흐름을 봤을 때도 똑같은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일단은 가장 이렇게 신빙성이 좀 높은 큰 프레임의 타임 프레임을 봤을 때 우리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1파, 2파, 3파며 지금 이 월봉상의 이평선으로서 5, 그 다음에 10, 20, 월봉상은 이제 정배열이 완성이 돼서 이제 5일선 타고 날아갈 가능성을 전 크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이제 주봉상으로는 이제 21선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서 눌렸을 때 투자 위험 딱지 떨어진 다음에 투자 경고 종목, 그 다음에 투자 경고 종목 재지정 여부 이런 거 따지게 되면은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게 끝났다고 해서 바로 팡 가지는 않고 다시 한 번 더 여기 구간에서 힘을 모아가는 재매집의 기간이 조금 있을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저는 이제 지금도 똑같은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벗어나지 않았고 걱정이 되는 게 하나도 없고 우리의 예상대로 되고 있다 라는 말씀을 같이 좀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41선을, 61선을 이렇게 타면서 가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타고 가다가 퉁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에 올 가능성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뭐 크게 걱정하시거나 뭐 놀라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뭐 요 정도까지 갔다가 되게 이제 규칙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기회로서, 어떤 기회냐? 당연히 매수의 기회로서 잡아가는 거를 좀 보고 있으니까 그 타점이 오게 되면은 또 이제 영상이나 소통방을 통해서 다뤄보도록 할 거니까 자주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고, 일단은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에다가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은 요런 거 이렇게 제가 이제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우리 카카오페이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시나리오대로 다시 한번 더 가려면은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 이 정책, 나아가는 방향, 그리고 일정, 이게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지금의 상태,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건데, 일단은 기존에 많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우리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카카오페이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나오는 거 별로 없습니다. 그냥 이제 쟤 좋아요. 얘네 요즘에 잘하고 이번에 실적 좋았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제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검색을 해서 보셔야 될 텐데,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서는 아, 그게 되겠어? 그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게 되겠어? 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자, 얘가 이 스테이블 코인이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잖아. 우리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이게 되겠냐? 근데 이게 아니라는 말씀 계속 드렸죠. 나아가는 방향이고 전 세계적인 흐름이고 우리나라도 자국의 화폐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자국의 화폐의 유출을 막기 위해서란 말씀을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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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할 거고, 그 안에서의 성장통에 있는 과정 중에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최근 거를 좀 먼저 가지고 와보게 되면은 일단 이런 얘기를 했어요. 코스피 5000. 뭐 좋아요. 좋아요. 지금 3000p level up 했고, 이제 여기 코스닥이 올라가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코스닥에서 올라가 주기 위해서는 지금 보고 있는 게 당연히 로봇, 2차전지, 바이오 이런 애들인데, 이 카카오페이는 코스피 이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코스닥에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카카오, 아니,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제가 이 카카오페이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함께 보시면 좋다, 예, 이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예, 그런 종목들과 바이오, 2차전지, 로봇은 조금 그렇지만 하여튼 움직여주게 되면은 코스닥도, 예, 키 맞추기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뭐 지금 봐야 될 건 그게 아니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들은 이렇게 내용들이 쭉쭉쭉쭉 있어요. 근데 요런 거 이제 찾아보시게 되면은 요런 거, 예, 요약을 해놓은 데가 있긴 합니다. 이제 이걸 좀 빠르게 읽어보고 다시 한번 더 저 뉴스 기사로 돌아가 볼 건데, 자, 암호화폐 개혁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 투자자 보호, 디지털 자산 도입을 촉진하기 위한 신속한 입법을 우선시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니어스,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과 함께 좀 약간 비슷한 결을 가져가고 있고, 그를 따라가는 중에 있고, 뭐 이건 지금 우리가 볼 게 아니고 이것도 볼 게 아니고, 그리고 밑에 이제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이 프레임워크는 제도화하는데 목표라고 있으며, 한국은행은 디지털 원화 사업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CBDC를 얘기를 합니다. CBDC가 이제 멈추고 스테이블 코인 강행, 예, 강행, 하여튼 맞죠? 예, 하여튼 강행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봐야 될 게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그리고 CBDC 그리고 은행 주가, 핀테크, 빅테크, 예, 기업들의 약간의 좀 불화죠, 불화, 경쟁, 예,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야, 너네도 발행해. 그러니까 빅테크랑 핀테크 기업들한테 너네도 발행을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은행에서는 원화처럼 아니 내가 발행을 해야지 무슨 말이냐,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중앙은행에서 발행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게 왜냐? 우리 결국에는 모든 국민들이 사용을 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무기거든요. 이게 이게 무기인데 지금 이게 안 돼요. 잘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도 그렇고 중앙화죠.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중앙화, 중앙화. 그리고 여기서 하려면은 이제 뭐 이제 다 똑같지만 어디서 발행을 하든 다 똑같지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원화 이 화폐처럼 운영을 하게 되면요, 애초에 뭐 할 의미가 없거든요. 의미가 없어. 그냥 아까 말했던 원화 유출과 원화 화폐 가치의 하락 이런 거 뭐 막는다. 뭐 잠깐인 거지 뭐 개혁까지 이게 될 수가 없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 중앙화를 반해서 나온 게 뭐예요? 탈중앙화잖아요. 이 탈중앙화라고 하는 게 왜 나왔어요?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고요. 비트코인이 왜 나왔어요? 이 문제도 있는데 속도의 문제도 있는데 지금 지속적인 발행량의 문제가 있어요. 발행량의 문제가 있어요. 애초에 그러니까 규제를 정해놓고 가겠지만 지금 뭐 핀테크, 빅테크 애들이 발행을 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되냐는 아니지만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이 좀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지만, 자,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했을 때 우리 여러분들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요렇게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거 다 누가 만든 거예요? 대기업들이 만든 서비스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변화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겁니다. 은행들이야 뭐 해봤자 지금 뭐 해요. 근데 지금 부랴부랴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 카카오페이가 그 안에서 우리나라 포함 다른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해외에서도 보유하고 있는 고객의 수가 가장 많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장주 이렇게 이제 이어지는 거고, 그리고 하나 또 이제 추가적으로 같이 봐야 될 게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봤을 때, 자, 막 뭐가 많아요. 하나 좀 특징적인 거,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되게 좀 되게 의미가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발행사 서클 나와 있습니다. 자, 서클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요 뉴스 기사 세계 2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하나, 그죠? 손잡았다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이제 큰 의미가 있는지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 내용 보시게 되면은 하나은행 그리고 이제 USDC 코인, 이제 이게 원래는 USDT가 있어요. 테더라고 부르는 회사, 거기서 발행하는 이 달러 그리고 코인 1대1 교환 해주는 이 스테이블 코인인데 거기는 망했죠, 이제는. 예, 망했다, 끝났다라고 보면 되고, 이제 이 USDC 서클 얘네가 이제 올라갈 거예요. 1로 이제 1, 1, 1, 2로 올라가게 될 건데, 지금 하나은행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위해 맞손을 잡았다. 이 서클 최고위층 방안을 맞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규제 논의 가속도가 불붙을 것이다. 보고 있다. 8월 12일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뭐 말씀을 드렸기도 했고, 지금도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고, 예, 그러면은 본격적이라는 거죠. 본격적이고 계속 얘기가 나와요. 코인, 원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예, 그 CBDC, 계속 이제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얘기가 계속 나오고 변화가 매우 빠릅니다. 여기에 우리가 발맞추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예, 많이 좀 뒤처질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은행권, 뭐 아니면 이제 각종 기업들 전부 다, 그죠? 전부라고 말을 해도 되겠죠. 얘네들도 아, 여기에 합류하지 않으면은, 여기에 발맞추지 않으면은 거의 뭐 끝난다. 예, 요 정도까지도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카카오뱅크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TF팀도 구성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도 이제 은행 측과 핀테크 기업들 얘네들 이제 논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그냥 결국에는 예, 우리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거는 뭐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야, 원화 되겠어? 이게 아니라, 이런 개념에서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뭐 결정된, 그죠? 그리고 이 시장의 규모는, 그리고 이와 관련된 종목은 말도 안 되게 큰 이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저는 말씀을 계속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돌아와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런 거 그냥 대충 보셔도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돌아왔을 때 저렇게나 핫하고 이렇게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법안과 논쟁이 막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 결국 나아가는 방향성은 똑같은데, 근데 우리 이제 카카오페이는 막상 조용해. 막상 조용해. 그죠? 지금 뭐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죠? 막상 조용해요. 왜 그럴까?
네, 다 이제 이유가 있고, 저는 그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까와 같은 관점이다. 예, 지금 힘을 모으는 과정 중에 있으며, 이러다가 우리가 이제 기대라는 걸 하잖아요. 기대. 그러니까 카카오라고 하는 이 상호, 그러니까 이 카카오 이 꼬리는 계열사는 좋아하긴 좀 힘들긴 해요. 저도 좋아할 수는 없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상처를 줬던 카카오 계열사가 조금은 지금은 우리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수익을 좀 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수익은 언제나 늘 옳은 거니까 가져가면 좋은 거고, 당연히. 그러니까 기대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은 이 기대라고 하는 것을 받는 이 종목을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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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퉁 하는데, 개미들의 심리적 지지 구간을 한번 흔들었다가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얘네들 세력들은 자원이 많다, 시간과 돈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우리는 그거를 기회로서 잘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수익으로 다시 한번 더 이어가는, 이제 이 수급은 확실하게 들어와 줬으니까 재료가 좋다라는 걸 수급으로 대답을 해줬으니까 요거 먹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이나 앞으로 일정이나 혹은 뭐 이제 다른 또 법안의 일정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게 이제 8월 12일 뭐 이제 이런 이 최근에 나온 얘기들이니까 앞으로도 나올 것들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일정에 맞춰서 제가 또 소통방에다가 공유해드리고, 함께 또 이제 영상으로서 소통방에서 함께 또 대응도 함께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사실 급하게 볼 필요는 없고 조금 더 이런 재미없는 흐름을 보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급할 필요가 당연히 전혀 없으니까 천천히 영상 보시면서 대응 잡아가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보면서 이 시장을 지금 좋죠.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9월 달에는 또 금리 인하까지 강하게 좀 보고 있으니까 충분히 즐기면서 우리 카카오페이 기회가 오게 되면은 잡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린다 말씀 좀 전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에서 아무거나 다 영상 다 똑같을 겁니다.
이렇게 비어버린 정수리엔
예, 근데 영상을 켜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핸드폰도 똑같아요.
프로페시아를 처방받습니다.
더보기에서 소통란에서 링크가 있으니까 요거를 눌러 주시던가 아니면은 제가 고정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이거를 봐주시게 되면은, 아이고, 이거 아니죠. 고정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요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예, 저희 소통방에다가 이제 입장이 가능해지고, 그럼 제가 요런 거 이제 오게 되면은 입장 요청 형태로 이제 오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예, 여기서 제가 이렇게 아이고, 눌러드리면은 바로 이제 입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